안녕하세요. <laughs> 예쁜글씨입니다. 여러분들이 많이 도와주셔가지고서 드디어 어, 실버 버튼을 받았습니다. 감사합니다. <laughs>
와!
여러분들과 같이 아, 요 개봉을 같이 하고 싶어가지고서 이 자리를 마련했습니다.
축하드립니다.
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. 볼까요? 뜯고 어떻게 열지? 어? 잠깐만 보세요. 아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자, 아, 그냥 포장이 단단하게 잘 돼 있네요. 아, 이게 튼튼하게 이제 스폰지로 다 이렇게 나와 있네요. 파손되지 않게. 음, 안내서도 있고, 짜잔! <laughs> 자, 이거 뜯어보겠습니다. 예, 이게 예쁜글씨 구독자 십만 명 달성. 아, 멋있네요. <laughs> 예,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.
축하드립니다. 예쁘다.
앞으로도 예, 글씨 교정 때문에 고민하시는 여러분들한테 더욱더 좋은 영상을 많이 많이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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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 이쁘지?
음.